김민수 목사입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풍성한 생명의 양식과 은혜와 회복과 평강이 충만하게 넘쳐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로마서 일 장 사 절 세 번째 시간입니다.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아멘. 얼마 전에 싱크대가 막힌 적이 있습니다. 싱크대가 막히니까 새로운 물도 받지 못하고 설거지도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막힌 것이 뚫어져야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우리들의 생각도 막힌 생각이 있습니다. 막힌 생각이 뚫어져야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내 안에서 생명이 되고 내 안에서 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 고집스러운 생각을 버려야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가 되어 내 안에 생명으로 복으로 오는 것입니다. 그 막힌 생각을 고집하기 때문에 답이 없다고 소망이 없다고 외치는 것입니다. 그 막힌 생각이 부셔지고 깨져야, 뚫려져야 말씀이 내 안에 참되게 진리로 전파되어지는 것입니다. 나를 막고 있는 생각 중에 가장 크게 나를 막는 것이 예수님을 나는 어떠한 메시아로 어떠한 왕으로 믿고 있는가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을 세상의 왕으로만 믿어서 십자가 앞에서 도망가게 했고 부인하게 된 것입니다. 유대 민족이 기대하고 원했던 메시아 왕은 로마의 압제로부터 해방시켜줄 왕, 다윗과 같은 왕, 헤롯 정권의 압제에서 벗어나게 해 다윗과 같은 왕, 그 메시아가 와서 로마로부터 헤롯 정권으로부터 구원해 주길 간절히 원했던 것입니다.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군사적으로, 현세적으로 우리를 구원해 줄 메시아를 기다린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원하는 가짜 메시아를 기대했기 때문에 진짜 메시아를 십자가에 죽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장정만, 남자만 오천 명을 먹이셨을 때 요한복음 육 장 십오 절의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 가시니라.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신 분은 메시아가 아닌가? 빵의 문제, 경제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은 메시아, 왕이 아닌가? 그렇게 해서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했을 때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수님은 광야에서 임금으로 왕으로 오르지 않으시고 제자들은 건너편에 보내시고 예수님은 홀로 산에 가서 기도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왕으로 믿는 것으로만 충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도 예수님을 왕으로 섬기려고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데 도대체 어떤 그리스도인가, 어떠한 왕인가, 여기까지 깊게 생각하고 나의 잘못된 메시아관이 깨져야 되고 부서져야지 내 안에 참된 메시아가 임하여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왕권은 역설적인 왕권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오 절 말씀에 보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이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의 왕권은 종이 되는 왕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을 고백하는 것은 나도 그 왕을 본받아서 섬김의 왕, 십자가를 지는 삶으로 살겠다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을 하면서 타인들을 향해서 소리치고 명령하고 군림하고 있다는 것은 예수님이 어떠한 그리스도인지 전혀 알지 못하는 것이고 예수님을 욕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믿는 자는 자기 희생적인 섬김의 삶을 살겠다는 믿음의 고백이 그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야 내가 원하는 가짜 왕이 부서지고 깨지고 주님이 원하는 십자가를 붙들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서야 예수님을 메시아로, 왕으로 내 삶으로 초대해지는 것입니다. 그러한 삶을 오늘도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막힌 생각들, 내가 고집하고 있는 생각들 십자가 앞에 내려놓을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생각들이 주님의 말씀 앞에 산산이 쪼개어져서 말씀이 내 안에 진리로 받아지고 메시아를 참된 메시아로 받아들여 섬김의 삶으로, 십자가가 있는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생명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만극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케 하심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